가수 조권 씨의 신곡 새벽이 공개됐습니다. 소속사 이적 후 처음으로 발표하는 곡이어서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십육 년간 몸담았던 제이와이피를 떠나 큐브의 새 둥지를 틀기까지 그간의 이야기 조권 씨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새벽 기자간담회 현장 소식 화면으로 전해드릴게요.
네, 새로운 활동을 위해서 정말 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조권 씨인데요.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새 둥지를 튼 조권이 소속사 이적 후 처음으로 신곡을 발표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조권 씨 새롭게 든 목소리와 그리고 감성.
지난 십 일 디지털 싱글 새벽의 음원과 뮤직비디오가 공개됐는데요. 새벽은 이 년 만에 선보이는 솔로곡으로 감성 발라더 조권의 매력이 돋보이는 곡이죠.
이제 큐브와 함께 손을 잡게 되면서 정말 일사천리로 제 앨범이 바로바로 진행이 되었는데, 또 제이와이피에서 큐브로 이적한 그 이슈 때문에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라는 부담감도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어 그냥 뭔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음악을 먼저 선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조권의 새로운 출발에 많은 이들의 응원이 함께했는데요. 새벽 뮤직비디오엔 소속사 연습생 유선호가 출연했고요.
감정 연기를 잘해주어서 너무너무 좀 선호군한테도 너무 고맙고, 네.
음, 어,
그래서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도 저희가 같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분위기 좋게 잘 찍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뭐,
또 많은 응원부대가 촬영 현장을 찾았다고 하죠.
어, 저는 너무 깜짝 놀란 게, 그러니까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음,
그리고 뭐 생각지도 못했고, CLC 친구들이 이제 응원을 왔길래 너무 놀라기도 하고 감동도 받았고, 사실 그전에는 그런 일이 좀 드물었거든요.
음. 아, 그전 소속사에서는 그런 일이 좀 없었나요?
<laughs> 아니 뭐 그전에는 이제 제가 너무 오래 있었으니까 이제 오는 것도 이제 한두 번이지 <laughs> 매번 오기가 사실 현실적으로 좀 힘든 부분도 있거든요.
<laughs> 네네. 아, 그렇죠. 음, 뭐, 네.
비투비에 또 임현식 친구도 와주고, 그리고 또 어, 펜타곤, 펜타곤 친구들도 와주고, 현아 씨는 어, 저는 현아 씨의 뮤직비디오 촬영장을 응원을 갔었는데 현아는 안 왔어요.
현아 씨, 펜타곤 친구도 와주고, 네, 네. 안 왔어요?
<laughs> 그날 이제 시상식이 있었어요.
어, 아, 어.
너무 가고 싶었는데 시상식이 있어가지고 못 왔다고.
좀 한번 지어볼까요?
소속사 후배들의 응원 속에 새로운 시작을 알린 조권.
어렵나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이와이피에 이제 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어, 내가 제이와이피에 있으면서 펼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나는 다 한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음, 네.
뭔가 새로운 터닝 포인트가 저에게는 필요했어요.
음. 환한 미소도 한번 정면을 보고 어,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십팔 년 삼십 대에 접어든 조권은 새 둥지에서 좀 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다지기도 했는데요.
하트 한번 보여줄까요? 하트. 아티스트는 이런 표정을 짓는구나.
앞으로의 이제 큐브에서의 음악 활동이 너무너무 기대가 많이 돼요.
음.
발라드만 부르는 모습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제가. 저는 어, 발라드면 발라드, 그리고 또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계속 삼십 대부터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서른 살이 된 만큼 입대 역시 준비 중임을 밝혔습니다.
새 소속사와 계약을 하자마자 군대를 갈 수는 없었어요. <laughs> 왜냐면 저도 이제 먹고 살아야 되고 <laughs> 그리고 또 음, 너무 활동을 안 하고 그냥 큐브로 이적을 하고 훅 가버리면은 너무나 많은 분들이 또 어, 어? 잉? 뭔가 당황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도 뭐 비슷하게 다른 분들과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환한 미소도 한번.
이천십팔 년 큐브 엔터테인먼트의 첫 주자로 나선 조권.
그리고 어, 타이틀곡이 새벽이니까.
저로 인해서 뭐가 됐든 저게 됐든 이게 됐든 용기를 얻고 자신감을 얻고 조권도 했으니까 나도 할래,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그런 뭔가 큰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는 게 저는 가장 큰 꿈이에요.
새벽을 기점으로 앞으로 조권이 보여줄 다양한 모습을 기대해봅니다.